예천군이 호명면 경북도청 신도시에 건립 중인 복합커뮤니티센터가 올해 하반기 준공과 함께 지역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도시 복합커뮤니티센터는 산합리 천백이십삼 번지 일원의 총사업비 삼백오십육억 원을 연차별로 투입해 부지면적 오천오백십구 제곱미터, 건축연면적 만 팔백십육 제곱미터, 지상 사 층 규모로 건립되는 생활밀착형 공공편의시설입니다. 층별로는 호명면 행정복지센터 출장소, 가족센터, 다함께 돌봄센터, 건강생활지원센터, 지역아동센터, 청소년 문화의 집, 체육활동장, 다목적 강당 등 신도시의 부족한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완공이 되면 촘촘한 돌봄 인프라를 구축해 아이와 부모 모두 자아성취와 행복권을 보장받으면서 육아할 수 있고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랄 수 있는 가족 친화적인 명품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에너지 절감을 위해 제로에너지 건축기술을 적용하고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가이드라인에 따라 문화시설을 계획 조성해 한층 더 쾌적하고 만족도가 높도록 했습니다. 예천군 관계자는 신도시 복합 커뮤니티센터가 부모와 아이들이 모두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는 안전하고 쾌적한 문화시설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부모님들이 불편함이 없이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다양한 인프라를 확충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